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코스트코를 다녀온 지 한 달이 됐어요. 그래서 또 저희가 쇼핑을 다녀왔거든요. 제가 산 쇼핑 리스트들 공유해 드릴 테니까 코스트코 가실 분들 있으면 참고해서 좋은 쇼핑하길 바랄게요. 먼저 하겐다즈 요 아이스크림입니다, 여러분. 음, 유튜버들 사이에서도 많이 먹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도 사봤는데 요렇게 해서 여덟 개가 들어있고요. 되게 맛있더라고요, 여러분. 여기 카라멜 요 맛이 나면서 사실 이렇게 손바닥보다 작거든요. 손바닥보다 작은데 가격 값을 한다, 이런 생각이 너무 들었었어요. 정말 맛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요거 한번 사서 냉장고에 칸도 얼마 차지 않아요. 되게 작거든요. 강추하는 제품입니다. 맛있어요. 다음은 소고기 버섯 비빔밥입니다. 풀무원에서 나왔고 요렇게 일 인분인데요. 간장 양념하고 참기름 양념이 이런 식으로 들어있어요. 한 팩을 사시면 여섯 봉지가 들어있거든요. 전자레인지로 하는 방법도 있고 팬 조리법도 있는데 저는 팬 조리법 추천드려요. 여러분들 아침에 밥하기 귀찮을 때 요거 하나 휘리릭 볶아서 국이랑 먹고 가면 든든하실 거예요. 이거 정말 강추입니다. 노르웨이 순살 고등어 일 킬로그램입니다. 뼈가 다 발라져 있어서 요거 하나 그냥 에어프라이에 놓고 구우면 되거든요. 하나에 지금 천 원꼴이거든요. 열 개 정도 들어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요거 하나 사놓으면 정말 편하게 <laughs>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서 노르웨이 순살 고등어 하나 사봤습니다. 다음은 풀무원 직화 짜장면입니다, 여러분. 이거는 냉장 보관이 가능해서 저희는 사실 냉동고가 더 작거든요. 냉장 보관이 가능하니까 하나쯤 사놓고 먹기가 좋아요. 편하게 해서 먹기 좋은 것 같아요. 수타식 중화 짜장면 풀무원 거 믿고 먹을만 하잖아요. 에이, 이거 정말 맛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사보세요. 다음은 여러분 샐러드입니다. 여러분 이거 제가 저번 영상에도 소개시켜 드렸는데 이게 정말 활용도가 다양해요. 여기에 올리브 오일이나 트러플 오일 같은 거 넣고 섞어서 먹어도 정말 맛있고, 얘를 깔고 기름 뺀 참치 같은 거 넣고 김밥 말아서 먹어도 샐러드 김밥 맛이 나고 여러 가지 다용도로 활용하기가 좋아서 저희는 이거는 꼭 사오는 편입니다. 다음은 동원에서 나온 더 킹크랩스입니다. 살도 그 다른 크래미 제품에 비해서 더 잘 부셔지고 맛있고 풍부한 맛이 나거든요. 요렇게 해서 여섯 개에 한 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피지오겔입니다. 피지오겔 요게 Daily Moisture Therapy 로션이거든요. 로션. 저는 대단한 건성이고 남편은 수부지거든요. 근데 이 피부 안에 수분이 막 모자라는 느낌이 들 때가 있잖아요. 수분 앰플을 먼저 쭉 바르고 그 다음에 피지오겔로 마무리를 합니다. 되게 부드러운 제형이에요. 제가 한번 보여드리면 보이시나요, 여러분? 되게 부드러운 제형이고 남는 거 없이 끈적거리는 거 없이 매끈하게 펴바릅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렇게 수분감이 채워지는 느낌이기 때문에 피부에 수분감이 부족하신 분들한테는 저는 정말 강추입니다. 코스트코에 <laughs> 저의 무조건 사오는 상품이죠. 커클랜드 오백 밀리리터 생수입니다. 저희는 요거 들고 나가거든요. 항상 하나씩 출근할 때든 뭐 어디 놀러 갈 때든 인당 하나씩, 산책하거나 운동할 때도 인당 하나씩. 아보카도 엑스트라 버진 오일입니다. 가면은 아보카도 오일이 두 종류가 있어요. 그냥 일반 오일이 있고 엑스트라 버진 오일이 있는데 저희는 엑스트라 버진 오일을 사왔고요. 어, 아보카도 오일이 발연점이 높아서 구이 요리든 뭐 기타 요리든 모든 요리에서 훨씬 건강에 좋다고 하더라고요. 요게 지금 일 리터에 한 이만 오천 원 정도 하는데 제가 샀을 때는 세일을 조금 해서 이만 원대에 샀습니다. 저희의 대망의 <laughs> 멍게 비빔밥입니다. 이만 칠천 원 정도에 이렇게 들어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오픈을 하면 멍게랑 야채가 수북히 담겨져 있어요. 멀리서 멍게 향이 엄청 나요. 그 다음에 이런 전복 같은 것도 있거든요. 음. 그리고 요 밑에는 뭐가 있냐면 밥이랑 초고추장, 그 다음에 참기름 소스 이렇게 동봉이 돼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여기다가 그냥 넣고 방금 보여드렸던 이 멍게랑 전복이랑 갖은 야채들 넣고 비벼서 먹으면 맛있는 한 끼가 될 것 같아요. 비비고 소고기 미역국입니다. 저희 이거 무조건 <laughs> 사오는 친구들 중에 하나예요. 요 국 시리즈가 되게 많아요. 시래기 된장국, 뭐 도가니국, 뭐 되게 많은데 그런 것 중에 하나는 꼭 사오는 편입니다. 요거는 항상 거의 대부분 세일 중이거든요. 요 제품이 아니더라도 뭐 육개장도 있고 다른 국들 중에서도 항상 한 가지 정도는 꼭 세일을 하고 있더라고요. 비비고. 저희 남편 최애 과자 크리스피 프라이스입니다, 여러분. 요거는 꽉 찬 감자 맛이 나거든요. 한번 드셔보시면 진짜 강추예요. 세일해서 사왔는데 한번 드셔보시면 아, 제가 왜 추천했구나 이렇게 아실 거예요. 제가 먹어본 감자칩 중에 단연코 일 등입니다. 단연코 일 등. 그 다음은 이가 자연면에서 나온 얼큰 누룽제비예요. 아무래도 겨울이 다가오니까 이런 제품들을 확실히 땡기더라고요. 여기서 나오는 감자 수제비도 정말 맛있거든요. 많이들 사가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정말 강추입니다. 실온 보관이기 때문에 보관하시는데 훨씬 편하실 거예요. 매일우유에서 나온 어메이징 오트 바리스타인, 이것도 제가 한 달에 한 번 꼭 쇼핑해오는 리스트 중에 하나인데요. 샷 하나에 요 어메이징 오트 바리스타를 타서 아침마다 먹고는 해요. 그러면 라떼보다 저는 더 풍부한 맛이 나더라고요. 그리고 라떼를 먹으면 아침에 화장실 가고 싶으신 분들도 계시잖아요. 우유 때문에. 근데 이거는 식물성이어서 그런지 저는 그런 느낌은 받지를 못했어요.
그리고 열량이나 나트륨, 당류, 트랜스지방을 보더라도 괜찮은 것 같거든요. 정말 맛있어요. 맛은 정말 제가 보장하니까 한번 사셔서 드셔보시면 좋겠어요. 강추하는 제품입니다. 황태껍질 티가 요게 크리스피한 맛이 일품이에요. 맥주 안주로 요것도 딱입니다. 음. 스카트에서 나온 하루 한 장 버블 수세미입니다. 이렇게 세 통이 하나로 되어 있고 이게 한 만 원 정도 하거든요. 육십 메가 세 롤이 있으니까 충분히 오랫동안 쓸 수 있는 수세미예요. 한 팩씩 포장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약간 까끌까끌한 느낌이 있어요. 중간에 이렇게 금이 가 있습니다. 요 기준으로 잘라서 쓰시면 되는데, 여러분 이게 거품도 은근히 잘 나고요. 한 번만 쓰고 버리는 게 아니라 몇 번 쓰고 버려도 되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입에 닿는 주방 수세미는 저는 이렇게 좀 깔끔한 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기름때라던가 고춧가루가 많거나 양념이 많은 것들은 이렇게 일회용품으로 씻어야 <laughs> 마음이 좀 놓이더라고요. 세일을 가끔 하니까 세일할 때 쟁이시면 정말 좋아요. 내열 유리컵입니다. 이게 네 개에 이만 원 꼴이어서 한 개에 오천 원 정도 되거든요. 아, 이런 유리컵 하나 사고 싶다 하던 와중에 이게 싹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한번 사봤습니다. 이렇게 안전하게 포장이 되어 있고요. 이중벽 유리장이라고 이렇게 사용 설명서도 써있네요. 이제 열어보면 너무 예뻐요. 내부가 다 보이는 이런 이중 유리컵, 이렇게 내열이 되는 이중 유리컵. 이게 사백 밀리리터거든요. 그렇게 안 보이지만 생각보다 용량이 좀 돼요. 그래서 이렇게 컵 하나 예쁘게 한번 장만해 봤습니다. 이 유리 머그 세트는 냉동고 식기세척기 사용도 가능하고 전자레인지 오 분까지 사용이 가능하네요. 그 다음에 얼음을 넣을 때는 음료를 먼저 넣고 넣으래요. 깨질 수 있기 때문에. 여러모로 잘 산 것 같아요. 저희 이 인 가구의 한 달치 장을 다 보여드렸습니다. 이 인 가족은 이 정도로 장 보면 한 한 달 정도 삽니다. 여러분들도 행복한 쇼핑하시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